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제일 소중한 내- 내가 안 다치고 재밌는 여행하는 게 올해 가장 중요한 목적. 꾸란마을. 시간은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 기사가 밟으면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려요. 뭘 먹을 거냐면 아마 여러분들 베트남에서 많이 드셔본 음식 중에 하나 반새우라고 있어요. 까먹는 거야. 저는 이게 베트남 오기 전에 한국 가면 베트남 음식점 있죠. 그 옆에 원래.
달랏 근교에 있는 꾸란빌리지라는 마을에 왔습니다.
이게 막히면 안 돼. 와, 빨대 힘이 좋아야 돼, 이거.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접히면 안 돼.
예?
오리는 오리인데 그냥 오리는 아닌데 머리가.
어. 참나.
달랏 로컬 식당에 반새우, 반새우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시간입니다. 한탐, 냄능, 냄능 한탐, 냄능 집이네.
Chili.
오케이.
Không phải cái mình
이건 안 할게.
Bắt đầu chili đi, từ từ chili chili.
이거 다 먹어.
Rồi bắt đầu đúng không? Tới cái này nữa nè, cái này nè. Bánh xèo. Đó, bắt đầu nhìn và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hưng mà cái này
응, 오케이, 오케이.
언니가 조정해야 되는 거죠.
와.
Tại ngọn thác đầu tiên sẽ có một trạm tàu
산이 좀 울린다, 울리.
아, 줄란 줄 알았어요.
저 산에 동물들이 다 도망갔지. 자, 폭포 왔습니다. 다딴라 폭포.
참 이런 나무야. 어디서 구했노? 근데 이런 나무가 있는갑다. 밑에 올졸하게 이런, 이런. 그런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로,
케이블카 티켓입니다. 아이고, 작다, 작아.
좁긴 하다 진짜.
아이고, 작다, 작아.
자, 떠나봅시다.
아, 이 밑에가 별로 그리 뭐, 늘 하진 않네.
여기는 아예 뭐, 야, 춘천에 새로 생긴 건, 와, 무섭더라. 혼자 타고 가는데.
음.
바람이 쌩쌩 부는데, 야, 씨. 요 내려갖고 건의를 한번 하고 가 있어.
그렇지.
아, 쌈난다, 쌈.
<laughs> 그렇든지.
그리 더운 날씨는 아니구만, 그래도.
이 햇빛이 저 가니까.
이제, 아, 오른쪽도 보인다, 이제. 아이고, 그, 저, 아이고. 비닐하우스가 많아갖고 경치를 좁혀놨다, 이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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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닐하우스 때문에 다 돌려놨다.
응, 비닐하우스 때문에.
조만간에 저 철거
어허, 이래 끝났비나. 허허이, 참.
볼, 볼 거 있어요, 뭐.
<laughs> 그래, 그냥 습도 삼중이다, 습도 삼중.
다음 다음 이거?
바오다이 황제의 여름 별장. 로이바오네, 로이바오.
어, 바빠. 어, 바빠.
자수박물관 왔습니다.
여기 사천만 원. 싸다 싸 싸.
어, 기차 보러 들어가야지. 어, 이거 보러 오는 게.
어, 있어. 디, 디 버스. 디 버스. 찍으면 돼요?